QT가 살아야 영적 생활이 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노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평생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다리던 메시아를 알아보고 세례를 통해 예수님을 증언한 특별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의아하게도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 세례를 베푼 이후 전혀 언급되지 않다가 오늘 본문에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더욱 의아한 것은 갑자기 등장한 이 세례 요한이 현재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2절에 요한이 옥에 갇혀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시켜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이유는 헤롯왕의 죄를 지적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왕의 부당한 결혼을 지적하였고 하나님의 뜻을 선포한 대가가 세례 요한에게는 바로 감옥이었습니다. 죄를 지었다기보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옳은 말을 했기 때문에 갇힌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 가장 기대하게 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옳은 일을 하다가 감옥에 갇혔다면, 그런 세례 요한이라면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 예수님께 무엇을 기대하시겠습니까? 아마도 공동체적인 기대는 이스라엘 민족이 로마의 압제와 통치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원하였을 것이고, 또 세례 요한 개인의 상황에서 보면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로마의 통치와 압제로 고통받고 세례 요한 역시 그러한 이유로 갇혔으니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기다렸던 이 메시아에게 구원받기를 기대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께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한편으로는 세례 요한의 이 질문이 예수님을 의심하는 믿음 없는 질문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질문은 불신의 증거라기보다는 그만큼 절박했던 세례 요한의 신앙의 질문인 것입니다. 당신은 메시아가 아닙니다 라는 이성적인 의심보다는 감옥에 갇혀있고 곧 죽을지도 모른다라는 그 두려움 앞에 자신을 구원해 달라는 절절한 간청의 메시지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절박한 세례 요한의 질문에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 되심에 대한 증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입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 대답은 분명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던 구약의 예언대로 메시아가 오신 것이라는 맞다라는 설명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오실 그이입니까? 라는 질문에 그렇다. 내가 예언대로 온 메시아이다 라고 대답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라는 증거의 대답과는 좀 다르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이 대답이 감옥에 갇혀있는 세례 요한에게는 아무런 상황적인 구원도 해답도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세례 요한은 그 이후에 감옥에서 나오지 못한 채 잔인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제가 만약 세례 요한이라면 예수님께 되물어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럼 저는요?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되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럼 저도 감옥에서 나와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같은 마음을 아셨는지 세례 요한도 예수님의 대답에 큰 실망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셨는지 바로 뒤에 이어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방식과 다른 예수님의 방식, 그리고 우리의 기대와 다른 예수님의 대답에 실망하게 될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실망하지 않기를 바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실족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만이겠습니까? 세례 요한과 예수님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이 모습을 보면서 상황이 달라지지 않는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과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어떤 일을 하게 될 것인지 그것을 보고 실족하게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아셨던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읽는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정작 나의 현실이 바뀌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에 실망하게 되기도 하고 신앙적으로 실족하기도 합니다. 왜 저 사람에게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데 나는 여전히 이 자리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이런 질문에 야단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나의 방식에 실망하지 말아라. 이것은 너에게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감옥에 갇힌 요한은 초라해 보입니다. 기적이 나타나지도 않았고 놀라운 인생 역전 같은 축복도 세례 요한에겐 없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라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겐 세례 요한의 삶이 안쓰럽고 불쌍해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이 세례 요한을 불쌍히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감옥에서 나와야 한다고 외치지 않으셨고 감옥에 있는 세례 요한을 향하여서 구원해 주실 거다라고 약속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에 안타까워하지 않으셨고 세례 요한의 인생 자체를 격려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인생은 실패가 아닙니다. 세례 요한의 수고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인생 전체를 구원 안에 있는 인생으로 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을 바라보는 시선도 완전히 바꾸어서 세례 요한의 인생이 초라하거나 불쌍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귀한 인생이라는 것, 구원받은 인생이라는 것을 선포하십니다. 나아가 예수님은 세례 요한 한 사람을 위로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지금 말씀을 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진짜 구원받은 인생이 모두 귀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0절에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준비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세례 요한이 준비하며 걸어간 길은 광야의 길이었습니다. 준비된 예수님의 길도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이 길은 사람들이 박수치는 길도 아니었고 즉각적인 승리로 영광을 증명할 수 있었던 길도 아닙니다. 낮아지는 길이고 외로워지는 길이며 결국은 죽어지는 길입니다. 그러나 이 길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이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기준에 화려한 영광을 피해 십자가를 선택하셨고 중심부를 버리고 주변부로 내려가셨으며 힘이 아니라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더 좋은 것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낮아지고 죽어지는 우리의 기대와 다른 하나님의 방식의 길에 실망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세례 요한의 광야의 길이 헛된 길이 아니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역시 실패의 길이 아니라는 것을 믿는 것. 그 길 위에서 이미 우리는 천국을 누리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구원을 누리는 삶입니다. 그래서 11절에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세례 요한이 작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얻어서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자는 그 누구보다 큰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방식과 가치를 기준 삼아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천국을 소유했는가, 그것이 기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천국에 속하였는가? 우리가 지금 천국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방식에 실족하지 않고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자가 가장 큰 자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의 방식이 나의 기대와 달라서 신앙적인 실망감을 느껴보셨나요? 열심히 기도했는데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나요? 믿음으로 선택했는데 결과가 상황이 더 어려워지셨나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옳은 일이라고 했는데 오히려 손해를 보셨나요? 때로는 여러 실망감으로 신앙 전체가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자리를 실패의 자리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실망하지 말고 천국을 가진 자로 살라고 말씀하시면서 천국을 가진 우리의 인생을 축복하시고 격려하십니다. 구원받은 삶은 상황이 안정되어 있어서 가능한 삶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자리일지라도 이미 천국에 속해 있다는 사실 위에 서 있는 삶입니다. 오늘은 2월의 첫 주말입니다. 휴식을 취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가까운 사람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또 내일 드려질 주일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자리에서든 나의 방식과 다른 하나님의 방식을 마주하게 되는 시간이 있을 텐데 그 순간 하나님의 방식에 실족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천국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방식에 실족하지 않고 천국을 소유한 자로 천국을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천국에 속한 사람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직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우리의 삶이 여전히 광야 같고 때로는 감옥처럼 느껴질지라도 이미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안에 두셨음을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다가 기대하지 않았던 자리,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 서 있을 때 주님을 의심하기보다는 주님의 방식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대와 다른 방식으로 일하신 하나님 앞에서 실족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걸음도 주님께 맡깁니다. 휴식하는 자리에서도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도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이미 천국을 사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방식 안에 머물게 하시고 높아지려 애쓰기보다는 낮아진 자리에서 주님의 나라를 누리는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주일을 준비하며 우리의 마음을 먼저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손길 위에 평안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을 기다리는 우리의 심령 위에 기대를 심어주셔서 내일의 예배가 의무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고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 한번 천국에 속한 존재임을 확인하는 여명의 예배 자리가 되게 주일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방식에 실족하지 않고 지금 천국을 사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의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